定国呀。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4 has found a bomb. 10 seconds. 5 seconds left. Op yeah. 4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지역에 한 명, 지하에도 올것 같고, 난 지하를 유심히 봐야겠다. 내가 지하에 있으니까, 아, 러쉬 했네. 아, 잡았네. 그래도. 여기 여기다 코빼기도 안배치고 바로 올라갈 줄은 몰랐다. 이층 이층. e n 여기 있다 여기. 저안 어, 움직여 안 움직였네 걸려 잡았네. 오! 오 스나 잡았다 씨발 존나 깜짝 놀랐네 여기서 나올 줄은 1도 몰랐는데 3층? 응. 3층은 아니고 2층 이 맵에 3층이 없어서 아 그래? 보다는 행동이지. 레펫할 거 같은데. 천장인 거 같아, 이쪽. 아주 가까워. <목소리> <목소리> 투사체포었긴 <포획했네>. <목소리> 아, 1층에 있었네. 나 <목소리> 천장인 줄 알았어. 이걸 1층에서 존나도록 생기고 있었던 거 같지. 천장인 줄 알았는데 여기 있었어. 어, 나 만날 뻔했다, 씨발. <목소리>

The 10 seconds. new feed activated. 5 seconds left. ah 4 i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Hammer in position. Snow. Blazita. Enemy scan inbound. Starting your timer. 라이요. 주차량을 또 뚫네 옥상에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이쪽 여기 방 안에 있네. 잡았다. 아, 하나 더. 아, 씨발 방 안에 하나 더. 이라고 그아보다는 행동이지. one friendly remaining. 오, 사풀 존나 힘든데. 어디지? 트위치 피해 51대. 아 여기 있었네. 뭐야? 나 얘가 마지막 한 명인 줄 알았는데. l o c a 이게 7 0 7이다 이게 쉐이드라. <laughs> 킹질 오졌고. 아. 이게 킹질이다 쉐이드라. 아, 나 티치가 마지막인 줄 알았어. 어쨌든 잡았서 다행이다. 뭔가 이게 그 캐릭터 뭔가 맞는 건다 찾아가는 거 같냐? 애초에 약간 특능 안 쓰고 샷발로 해도 되는 게임이긴 해서 큰 문제는 없긴 한데 이 오버워치처럼 아주 비현실적인 게임은 아니라 그냥 샷발로 커버할 수가 있긴 하거든 나는 약간 캐릭터보다 총 보는 거 같아 맞아 근데 봐. 솔직히 총도 능력이라고 봐야 돼

이강화안 하네. 공격적으로 하겠다는 건가? seconds to insertion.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예, 스펀키 많으니까 조심해라. 일단. You'll drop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I'm going to scatter out. 아 씨발 아 씨발 찾았는데, 야! 내가 기은 하나 뚫어줬다. 복도에 알리바이 있다. 그 오른쪽 복도, 오른쪽 복도. 어, 거기 알리바이 있어. 그니까 나일이야 그러게 알리바이도 반피긴 하거든. 어, 그쪽 복도로 들어가 볼까? 진짜 어마어마하고 있으니까. 아, 그거 가짜야, 가짜.

온라만 잡으면 된 오! 와, 뭐야 헤드가 터져버렸네 안, 근데 이거 진짜 한방 박으면 한방 박으면 뒤진다 이거 이거 얘 총으로 한방 박으면 뒤지거든 존나 애매하다. 알리바이가 좀 잘해. The s e r has been secured. 그이 새끼가 근접전에서 약한 캐릭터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오른쪽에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 나... 어, 오른쪽에서, 나... 오른쪽에서 부셔거리는 것 같아. 저쪽이라고. 저쪽이겠지 뭐. 오른쪽 오른쪽 사운드 존나 나는데? 존나 무섭다 공평하고 따로.. 오오오 사운드.. 아아아 그냥 마땅 뜨지? 그니까 사운드 존나 났는데 쟤이새끼가 보고 있었네 야, 사운드 존나 나가지고 거기서 그냥 맞짱 떴어야 됐어. 아, 저 알리바이 못 죽인게 나비 효과가 이렇게 되네.

ten seconds five seconds to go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I know. 할라고 지금 문깬거 같은데? 네가 깬냐? 어, 내가 내가 깼어, 내가 깬 거예요. 나이 들어가려고. 아 천장 우리 팀이 그런 거구나. 뚫었다. 지하에 한 명. 이제 보고 있어야겠다. 아 죽었네. 아 씨발 봤는데. 존나 일 봤네. No oh. longer in your possession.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h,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h, i was 조건. 음. The r e f 있네. 아하, 딱봤다이 개새끼야. i 에 e 나이스. 이서 너무 좋아. 여기서 살짝 보여서 바로 이쪽으로 가서 잡가리다 아, 신겨웠다. 8 주냐? 안 주죠. 어림도 없죠.